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신 건강의 중요성과 이를 관리하기 위한 특별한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정신 건강은 우리 삶의 전반적인 행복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를 잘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정신 건강의 중요성. 정신 건강은 단순히 기분이 좋거나 나쁜 상태를 넘어서 우리의 삶의 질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신체적으로도 더 건강하고 사회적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반대로 정신 건강이 좋지 않으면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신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신 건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정신 건강을 위한 특별한 팁. 감정 일기 쓰기. 감정을 기록하는 것은 자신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느끼는 감정이나 생각을 일기로 남겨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스트레스의 원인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연과의 연결. 자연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정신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연 속에서 보내는 시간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가까운 공원이나 산으로 나가서 산책해보세요. 자연의 소리와 풍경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것입니다. 디지털 디톡스. 현대사회에서 디지털 기기와의 과도한 연결은 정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일정 시간을 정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멀리하고 다른 활동에 집중해보세요. 책을 읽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에게 친절하기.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게 대합니다. 스스로에게 친절하고 이해심을 가져보세요. 잘못한 일이 있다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비난하기보다는 성장의 기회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자기 대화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 도전하기. 새로운 경험은 우리의 사고방식을 넓히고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음식을 시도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정신적으로 신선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환경 조성하기. 주변 환경이 우리의 기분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집이나 작업 공간을 정리하고 좋아하는 색상이나 소품으로 꾸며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환경은 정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회적 연결 강화하기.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정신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기적으로 친구나 가족과의 만남을 가지세요. 대화를 통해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정신 건강은 우리의 행복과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소개한 특별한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의 정신 건강을 지키고 보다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